꿈이나 환상, 주님의 마음, 주께서 주시는 지혜, 곧 영적인 어떤 것들을 보여주시고 듣게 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은혜들은 주님을 더욱 사랑하라고 부어주시는 그분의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베풀어 주시는 은혜 없이 주님을 사랑할 수 없겠지요. 그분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해야 믿음이 생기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추상적이고 지식적인 하나님을 어떻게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순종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부어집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한 자니 나를 사랑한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내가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죄사함이든 은혜든 많이 받은 자는 그만큼 주님과 이웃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 희생적 사랑, 실천, 순종을 통해 그 사랑의 진실됨이 드러납니다. 주님께서 말이 아닌 십자가 사랑으로 그분의 사랑을 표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행위로서 그 사랑이 나타나야 합니다. 많이 받은 자는 체험한 만큼 더 깊고 마음에서 우러난 진실된 감사와 찬송을 드리게 됩니다. 많이 받은 자의 내면은 인내와 끈기로 충만하고 기쁨과 평강이 강같이 흐르게 됩니다. 많이 받은 자는 양다리가 아니라 주님께 올인하며 전심전력, 몰입과 집중의 삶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됩니다. 사랑은 상호관계라고 하지요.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 돕고 서로 작용하며 서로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성령을 주셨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그분이 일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며 영을 활성화하는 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주님을 추구하고 갈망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보화, 신령한 선물들이 있게 됩니다. 그 선물을 개봉하여 사용할수록 더 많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순종할 때, 실천할 때 활성화됩니다. 능력과 기름 부음이 증가됩니다. 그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은혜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가 지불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도 공짜가 아닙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가족 구원을 위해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라고 주시는 은혜이니 책임이 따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웃사랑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필요에 맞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마음이 강팍하거나 단단하면 사랑할 수가 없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고 이웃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강팍하고 단단하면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요. 부드러운 마음일 때, 주님의 마음을 받을 때, 성령을 받을 때 굳어있던 강팍하고 단단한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을 받아서 주님의 계명대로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적 행위의 삶을 살 수 있다고요. 이 땅에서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냐로 상급과 면류관이 정해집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천국을 갔는데 어떤 자는 반짝반짝 빛나는 면류관을 쓰고 있고 나는 면류관이 없다면 영원히 부러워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서 더 잘 믿고 더 충성되게 섬기며 살 걸 하면서요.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인내와 끈기로 무장하며 나를 드리는 산제사, 곧 영적인 예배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시는 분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믿음과 사랑과 주님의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듬뿍 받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